네, 찬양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서로 어, 찬양 예배, 찬양 드리기 전에 서로 축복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양쪽을 바라보시면서 어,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예, 서로 인사하는 시간 가질게요. 예, 평안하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어, 긴 연휴 잘 보내셨나요? 네, 그 따뜻하다가 또 오늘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이 시간 우리 어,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번 주부터 같이 부르고 있는 찬양인데요. 어, 이번에도 예, 한 달 동안 계속 같은 찬양 부르면서 어, 서로 익히고 또 서로 축복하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물된 동산 찬양하실 테니까요. 익히시고 어, 서로 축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된 동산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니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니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너는 물된 동산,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너를 항상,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 서로를 축복하시면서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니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축복합니다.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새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새 같으리. 마르지 않는 새 같으리. 마르지 않는 새 같으리. 서로 축복하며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네, 이곳에 저기 호산나 찬양대가 있으니까 더욱더 꽉 찬 느낌이 나서 은혜로운 시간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혹시 아십니까? 아, 어, 네, 정확하게 기억하시네요. <laughs> 네, 오늘 어, 발렌타인데이라고 합니다. 뭐 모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세상에서는 이 발렌타인데이로 네, 되게 기념하면서 네, 되게 즐거워하시는데요. 기념하면서 기뻐하면서 또 세상에서는 발렌타인데이를 되게 어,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에겐 오늘이 무슨 날이죠? 네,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지으신 주님의 날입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laughs> 어, 우리는 지금 세상의 기뻐함, 또 세상에 즐거워하는 이 초콜릿, 뭐 발렌타인데이 연인의 날 이런 걸 기념하기보다 어, 주님이 주, 지으신 이 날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기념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 뭘로 해야 될까요? 예, 찬양. 이 시간은 이 시간은 우리가 기쁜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의 날을 기념해야 합니다. 우리 이 시간 이날은 찬양하시면서 기쁘게 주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은 찬양하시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힘차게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날은 주가 지으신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 이날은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다시 한번 이날은 주가 지으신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 이날은 주의 날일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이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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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가 지으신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기뻐하고 즐거워 즐거워. 이날은 주의 날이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이날은 주의 날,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 주를 주를 기뻐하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입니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주를 기뻐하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기뻐하라. 다시 한번 주를 주를 기뻐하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주를 찬양. 존귀하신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 주를 주를 기뻐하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다시 한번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신. 아멘. 그 사랑으로 엎드렸던 자로가 칭찬하며 걷게 하시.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아멘. 주께 두 손 올리 아멘. 춤을 추며 춤추며 왕의 찬양 모든 원수를 모든 원수를 멸하실 주님 전능의 왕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다시 한번 기쁘게 찬양하겠습니다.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약속 주가 회복시키시네. 아멘. 그 사로 엉클었던 자도 칭찬하며 전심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전심으로 전심으로 기뻐하리 기뻐하리 전능의 왕 전능의 왕 함께하시네. 기뻐 외치며 기뻐 외치며 아멘. 주께 두 손 올리 아멘. 춤을 추며 춤추며 왕의 찬양에 모든 원수를 모든 원수를 멸하실 주님 전능의 왕 함께하시네. 전능의 왕 함께하시네. 전능의 왕 함께하시네. 아멘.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주님께 영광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기쁘게 찬양 드렸는데요. 아, 네. 저 혼자 기쁘게 찬양한 건 아니겠죠? 네. 여러분, 어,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어, 기뻐, 주님의 날에 주님이 가장 기념해, 기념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리고 어, 만족하게 해드릴 수 있는 건 어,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이렇게 주님, 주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아, 이 시간 우리 온 마음 다해라는 찬양을 할 텐데요. 어, 이 시간 나의 마음이 어땠는지 돌아보시면서 정말 이 시간 온 마음을 다해서 이 자리에 나왔는가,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이 예배에 나왔는가 돌아보시고요. 이 시간 온 마음 다해 찬양하시면서 나의 마음을 고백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온 마음 다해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내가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다시 한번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나 주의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내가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원하네. 내 모든 삶, 내 모든 삶 신이 주만 섬기리. 우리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아버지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당신 것이니 당신 것이 아멘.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주만 섬기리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이 시간 우리 어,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저희가 다른 것에 한눈 팔지 않고 온전히 주님께 저희 모든 것 맡겨서 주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온 마음 다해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또 오늘 예배국 주간인데 이 시간 이 예배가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아름답고 합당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기도함으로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배국 헌신 예배를 위해서 김국영 안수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주일을 주시어서 아침부터 주님 전에 나와서 주님 품 안에서 평안히 쉼을 갖게 하시고 이 시간에 예배국 헌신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또한 탕자와 같은 죄인들을 불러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 우리의 지혜나 능력이 크고 깨끗해서가 아니라 죄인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커다란 은혜의 사랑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저희는 지난날 하나님을 등지고 살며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추한 일을 영광으로 알고 헛된 일에 몸을 바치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믿음이 약하고 나태하여 주님의 책망을 피할 수 없는 연약한 종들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심령을 정결케 씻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올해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직무를 맡겨주셨는데 지난해를 거울 삼아 올해는 과거에 못다한 일까지도 성실히 수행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은 가진 지식도 물질도 재능도 부족합니다.
더욱 믿음을 주셔서 주의 보좌 앞에 나와서 큰 사명과 주신 소명을 가지고 구제와 봉사, 복음 전파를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예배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직분자들의 가정에 평안을 주시며 그 사업 위에 축복하사 번영케 하시고 각 직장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하나님, 저희들을 매일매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헌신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무장되게 하시고 새로운 이 결단이 금년 한 해 동안 변치 않도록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예배국에 소속된 직분자 전원이 온 교회 앞에서 예배와 봉사와 선한 사업의 본이 되게 하시고 온 교회가 성령 안에서 뜨거워져서 크게 발전하게 하시며 결코 어느 한 직분자도 게을리하다가 책망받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헌신 예배를 위해 하나님께서 귀히 쓰시는 변희롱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말씀으로 은혜 받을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강단에서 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영암의 모든 재직들에게 새 힘을 불러 넣어주는 은혜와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옵시고, 말씀을 들을 때에 저희 교인들이 큰 은혜를 받아 더욱 변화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주님께 헌신하는 마음으로 진정으로 드리는 이 예배가 주님께 상달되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충성하기로 거듭 다짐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저희 영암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일꾼으로 삼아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험한 세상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실족할 곳만 존재하는 암울한 현실만 보이는 이 세상에서 저희들이 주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끝까지 믿음을, 믿음의 진군을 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 동토의 땅 북한에서 숨을 죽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있을 지하교인들을 축복하시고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저들의 그 변치 않는 신앙이 평화통일의 날까지 굳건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과 북이 하나가 되어서 기쁨과 감격을 이기지 못하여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나와 함께 예배를 드리는 평화통일의 날이 속히 오도록 저희 민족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드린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고 예배 시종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호산나 찬양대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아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